인터뷰하면서 기다리는 모습을 제가 슬쩍 봤는데 아주 거친 숨을 몰아쉬면서 굉장히 힘들어하는 모습이었어요. 예.
네, 오늘 40분 내내 어떤 활약을 펼쳤다기보다 위기 때 아주 저런 득점으로 팀을 살리는 아주 알토란 같은 득점을 했어요. 저렇게 인터셉트해서.
그렇죠. 예.
네.
이 가로차기가 상당히 KB스타즈의 발목을 계속 끌어내리는 상황이 됐었고요. 계속해서 박혜진 선수, 윤태진 아나운서가 만나보겠습니다.
네, 우리은행의 박혜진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자, 승리했네요. 박혜진 선수에게 가장 먼저 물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. 힘들지 않아요?
네, 오늘은 좀 상대 홈이라서 그런지 좀 많이 힘들었는데 네, 그래도 이겨서 괜찮습니다. <laughs>
오늘 거의 뭐 감독님께서 박혜진 선수를 좀 쉬게 했었어야 했는데 참 미안하다라고 할 정도로 많이 뛰었습니다. 경기가 좀 쉽게 풀리지는 않았어요, 전반에.
네, 저희도 예상했었는데 뭐 저희 홈에서 했던 두 번이랑은 다들 다른 방향으로 갈 거라고 충분히 생각하고 나왔는데 네, 역시나 그 부분대로 흘러가가지고 좀 어려운 경기를 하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어요.
특히나 전반에 스크린을 이용하기가 참 쉽지 않았거든요. 어떤 원인이 있었다고 보시나요?
네, 상대가 좀 저돌적으로 나온 것 같아요. 근데 저희가 계속 피하고 이러다 보니까 같이 힘을 줘야 되는데 저희가 그 몸싸움에 밀리다 보니까 스크린에서 많이 걸리고 또 저희가 스크린 공격을 좀 제대로 못한 것 같아요.
하지만 오늘 참 알토란 같은 활약을 많이 해줬습니다. 박혜진 선수가 팀 내에서 그래도 참 힘이 돼주는 것 같아요.
네, 뭐 꼭 득점 아니더라도 다른 부분에서 힘이 돼줄 수 있고 또 그 부분이 제 역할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할 <laughs> 예정입니다.
네, 12연승이거든요. 계속해서 기록을 써 내려가야 할 텐데 자신 있나요?
네, 근데 앞으로 할 것 같아요. 저희가 오늘 지내면은 뭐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 자신 있습니다.
남은 경기입니다. 오늘 승리.